아, 안녕 안녕 읽어줄 거야. <clears throat> 산 위로 햇님이 두둥실 떠올라요.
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자, 음. 햇님이 먼저 인사해요. 안녕, 잘 자니? 나도 햇님에게 인사해요. 햇님 안녕? 돼지. 여기다가 꿀꿀 돼지. 여기 주인, 여기 누가 인사했어요? 얘가 누구야? 돼지 써. 나라고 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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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응, 나 썼어? 아침이에요. 으라차차! 기지개를 켜고 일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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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에다가 으라차차 써.
으, 으, 으.
으, 으라차차.
으라,
차차. 글씨 작게 네모 안에 써야 돼. 차차. 차차.
차, 차.
기지개를 켜고 일어나. 여기다가 치카 치카 푸카 푸카 이를 닦고 여기다가 치카 치카 이 네모 안에 치카 치카.
치카, 치카, 푸카, 치카, 치카, 푸카, 치카, 푸카.
응.
치. 키역, 키역처럼 내가 이렇게 해놓은 거야?
얼른 써. <clears throat> 얼른 써라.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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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치,
여기 있잖아 글씨. 치카 치카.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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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치, 카. 치킨 할 때 치. 카메라 할 때 카. 치, 카.
어머니,
치카. 써 얼른. 왜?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응,
그럼 얼른 지우고 다시 써야지.
마음에 드는 것,
마음에 들게 예쁘게 써 그러면.
치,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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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치카, 푸카, 치카, 푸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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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카, 푸카, 치카,
<clears throat> 카. 글씨를 작게 써. 네가 너무 크게 써서 그래.
치카, 푸카, 치카, 푸카, 치카, 푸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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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똑같은 거잖아. 또 치카 한 번 더.
치카.
응, 반복이야. 한 번 더 쓰는 거야.
치카.
그 옆에는 푸카푸카 써이다. 푸카 푸카.
부카?
푸카푸카.
카?
삼월달이면 학교 들어갈 건데 이렇게 글씨 쓰는 게 이래서 어떻게 해?
부, 카,
팍팍 써야지. <clears throat> 푸카. 그렇지. 한 번 더. 푸카.
부카, 푸, 부카.
썼어요? 자, 이제 책 읽는다. 치카치카 푸카푸카 이를 닦고 뽀득뽀득 세수를 해요.
이렇게 잘랐다.
웃기는. 기분이 상쾌해요. 여기에다가 뽀득뽀득. 여기 뽀득뽀득.
으라차차 안 했잖아.
뽀득뽀득 했는데. 자, 뽀득뽀득.
으라차차.
뽀득뽀득 썼어요? 넘어갑니다.
아니, 보, 드,
득, 뽀득.
보드, 보, 보.
손에 힘을 살짝 주고 해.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서 종이 뚫어지겠어. <clears throat> 썼어요?
지금 조금 이렇게 해줘서 뭐야?
자, 뽀득뽀득 세수를 해요. 기분이 상쾌해요. 한낮이 되었어요. 하늘을 보세요. 안녕, 안녕. 재미난 구름들이 인사해요. 구름들이 인사를 한대. 그럼 여기다가 구름 써야지. 등장인물에 또 구름이 나왔지?
응.
써봐, 얼른. 먹는 거 그만 먹고 좀 써봐.
먹으려고 한 건 먹고.
뭐? 먹던 건 먹어야 된다고? 써, 그럼 구름.
아니, 먹으려고 했던 건 먹어야지.
응, 그래. <clears throat> 구름. 알잖아, 글씨.
아니, 이, 나,
일단 구름. 옆에 박스에다가 구름이라고 써.
박스 옆에! <laughs>
응, 옆에 상자.
야, 그런 거 그리지 말고 써. 구름.
구, 름.
름. 넘어간다. 나는 밖으로 놀러 나가요. 안녕, 우리 같이 놀자. 내가 먼저 인사하면 친구도 반갑게 인사하죠. 안녕, 그래, 좋아. 코끼리. 친구랑 신나게 놀고 나서 집에 돌아와 맛있는 간식을 먹고 책도 읽어요. 오후에는 아빠랑 공원에 가지요. 기분이 정말 좋아요. 어, 여기 새로운 인물이 또 나왔어. 아빠. 여기다가 아빠. 아빠. 아빠 나왔잖아.
아? 여기에?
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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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빠. 거기는 재미있는 낱말이잖아. 인물에다 써야지. 등장인물. 아빠. 이 발이 뭐야, 이거 발. 치우세요. 책 안 읽어줘. 저녁이 되었어요. 하늘에는 달님이 둥실. 어? 또 새로운 인물이 나왔어. 달님. 햇님 밑에다가 달님. 여기 여기. 달님이 또 인사를 하잖아. 써. 달님.
달,
님.
님, 햇님,
어, 달님은 다정한 목소리로 인사해요. 안녕. 안녕, 달님.
부엉, 이.
나도 달님에게 인사하지요. 안녕. 곁에 있던 부엉이, 부엉이가 인사를 하네요. 여기다 부엉이.
어, 또 새로운 낱말 써야 될 거야.
새로운 인물이 나왔지? 부엉이 써. 여기다가, 여기다 부엉이 쓰라고. 부엉이. 부엉이.
부, 엉, 이도 안녕 안 했잖아.
이. 부엉이도 안녕.
아니, 하지 마. 어머니가 많은 낱말 써야지.
나는 쓱싹 쓱싹 청소를 해요. 여기다가 쓱싹 쓱싹 쓰세요.
쓱싹쓱싹? 또 새로운 낱말 생겼다.
음, 여기 쓱싹 쓱싹 써요. 여기다가 귤 좀 그만 먹고.
맞죠?
<laughs> 케빈 오빠다, 케빈 오빠.
쓱, 싹, 쓱, 싹,
다 썼어요?
아니요.
쓱,
오빠 이건 꺾고.
싹.
자, 잠옷으로 갈아입어요.
어머니,
이제 꿈나라로 갈 시간.
내 꿈을
잠자리에 들기 전 창밖을 봐요. 자, 우와, 별이다.
어때?
깊은 밤이에요.
별이 완전 많아.
밤하늘에는 별님이 가득. 별님은 눈을 반짝이며 인사하죠. 안녕, 잘 자렴. 여기 새로운 인물의
어머니가 그것 좀 해줘.
이거 엄마 보고 쓰라고 하면 어떻게 네 숙제인데 네가 써야지. 별, 림, 써 얼른. 엄마 목 아파.
별?
별님,
별이, 별이, 별이.
별님.
내가 써줄게, 오빠.
아니야, 오빠가 해.
어디?
여기 별님. 별님 알잖아. 뭘 확인을 하고 그래, 글씨를.
별,
썼어요? 오늘 중엔 써요? 얼른 써요. 별님.
별님.
별님이지 벌님이야?
별?
하나 안 그렸잖아, 다리 하나.
하나? 뭐?
이 별인데 왜 벌님이래. 벌 이렇게 <laughs> 꽃에 그냥 앉아가지고 턱 쏘는 벌 썼어 왜. <clears throat> 벌침 맞고 싶어?
아빠, 아빠 잤어?
썼어? 별님.
아니.
와, 나도 나도 밤하늘을 향해 인사해요.
엄마. 달? 엄마 달.
밤하늘, 밤하늘.
달 같아.
밤,
달, 눈, 코, 입. 그치?
하늘,
아, 어, 그래, 먹어. 안녕, 모두 안녕이에요. 너 때문에 책을 제대로 못 읽었어. 자, 한 번 더 읽어줘.
아니?
응.
산 위로 해님이 두둥실 떠올라요.
두둥실, 두둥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어머니 캐치나인에 나오는 두둥실.
어, 두둥실.
두둥실, 두둥실.
해님이 먼저 인사해요.
아빠, 할머니 어디 갔어?
안녕, 잘 자니? 나도 해님에게 인사해요. 해님 안녕. 아침이에요. 으라차차 기지개를 켜고 일어나 치카치카 푸카푸카 이를 닦고 뽀득뽀득 세수를 해요. 기분이 상쾌해요.
한낮이 되었어요. 하늘을 보세요. 안녕, 안녕.
고래?
재미난 구름들이 인사를 해요.
길리?
안녕, 안녕.
낙타 오리?
난 재미난 구름. 멍멍이 구름 아니야?
멍멍이? 곰?
멍, 뭐야 저 구름은?
코끼리? 어? 이거?
아니, 곰구름, 오리구름, 낙타구름, 기린구름, 코끼리구름. 이 구름은 멍멍이 구름인가? 그치?
응.
뒤에 쳐다보는 건가 봐.
멍멍이
그리고 고래구름, 사자구름. 이거 멍멍이야?
사자구름, 고래구름, 아니, 물고기.
멍멍이가 뒤에 쳐다보는 거잖아, 곰을. 그치?
어, 멍멍이, 곰, 코끼리, 낙타, 오리, 기린.
응? 낙타, 오리, 기린.
왜?
음, 자.
사자고래.
응, 사자, 고래. 자, 나는, 나는 밖으로 놀러 나가요.
이거는 바람.
안녕, 우리 같이 놀자. 내가 먼저 인사하면 친구들은 반갑게 인사하죠. 안녕, 그래, 좋아, 좋아. 친구랑 신나게 놀고 나서 집에 돌아와 맛있는 간식을 먹고 책도 읽어요. 오후에는 아빠랑 공원에 가지요. 기분이 정말 좋아요. 저녁이 되었어요. 하늘에는 달님이 둥실, 달님은 다정한 목소리로 인사해요. 안녕. 안녕, 달님. 나도 달님에게 인사하죠. <clears throat> 안녕. 곁에 있던 부엉이가 인사를 하네요. 부엉이도 안녕, 안녕. 나는 쓱싹쓱싹 청소를 하고 잠옷으로 갈아입어요. 이제 꿈나라로 갈 시간. 잠자리에 들기 전 창밖을 봐요. 깊은 밤이에요. 밤하늘에 별님이 가득가득. 별님은 눈을 반짝이며 인사를 하죠. 안녕, 잘 자렴. 반짝반짝. 나도 밤하늘을 향해 인사해요. 모두 안녕, 안녕, 잘 자요.
빠바바바바.